미군은 장진호에서 중공군의 포위를 뚫고 흥남항을 통해 철수를 하는데 이때를 배경으로 한 영화가 국제시장입니다. 11월 27일부터 12월 11일까지 치른 전투에서 미 제1해병사단을 비롯한 유엔군은 1만 7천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데 사망자 1,029명, 실종자 4,894명, 부상자 4,582명, 비전투 요인에 의한 사상자 7,338명은 대부분 혹한으로 인한 동상에 의한 피해자가 다수였습니다. 변변한 무기조차 없었던 중공군의 피해는 더 컸는데 4만 8천여 명의 사상자 중 전투로 인한 사상자 숫자는 19,202명인 반면 동상 등의 비전투 요인으로 인한 사상자 숫자는 28,954명에 달했습니다. 불과 15일 동안 미군과 중공군의 사상자 총원은 6만 5천여 명.